이사야 32장 8절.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주여, 존귀한 자가 되게 하소서. 마음을 넓게 쓰고 이웃을 돌아보고 가난한 자를 생각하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마실 물을 주고 상한 자를 싸매어 주며 넘어진 자를 일으켜 주게 하소서. 주여, 존귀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도를 행하며 죄를 두려워하고 더러운 그릇은 깨뜨리고 깨끗한 그릇으로 먹으며 거짓을 미워하고 진실한 자가 되게 하소서. 주여, 존귀하게 하소서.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며 부족함을 낱낱이 아뢰고 하늘의 양식으로 만족하며 진리의 가르침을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염려 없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여, 존귀하게 하소서. 말씀에 순종한 족장들같이 하나님을 경외한 거룩한 왕들같이 자기를 버린 사도들같이 순교한 성도들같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14만 4천의 무리같이 존귀한 자가 되게 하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